안녕하세요. 저는 중학생 딸아이가 있는 나이 마흔 중후반의 평범한 워킹맘입니다. 내 가족을 위해 열심히 살았던 저인지라 이 나이 먹도록 제게 남은 건 가정밖에 없지만 그 하나 남은 가정마저 이제 놓아버리려 합니다. 그래도 제 마음을 잘 알아주는 딸아이가 있어 조금 용기를 내었어요. 오랜 고민 끝에 남편과 이혼을 하려 해요. 제 얘기를 듣고 누군가는 겨우 김치 하나 때문에 그러냐며 조금 더 참으라고 저를 타박하는 사람들도 있고, 또 혹자는 제 마음이 너무나도 이해가 간다며 이런 남편과 어떻게 남은 삶을 살 수 있겠냐고 제 편을 들어주는 이도 있네요. 여기 많은 사람들에게 공개적으로 글을 써보면 어떤 방향으로든 제 마음도 정리가 좀 될 것 같아서 한번 올려보려 합니다. 저는 남편과 이십 년 전쯤 만나 연애 결혼을 했고요. 그 당시 신식의 식문화가 우후죽순 생겨나고 있었기에 패스트푸드나 유럽형 레스토랑 등 참 다양한 식당들을 다니며 데이트를 했네요. 그때는 몰랐어요. 남편이 괴물인지를요. 분명 연애 때는 저랑 같이 밥 먹을 때 저를 많이 배려해줬습니다. 각자 먹는 음식, 예를 들어 설렁탕이나 해장국 같은 건 깔끔하게 자기 것만 먹지 제 것을 더 탐내하지 않았어요. 공유해서 먹는 피자나 삼계탕 같은 건 항상 가장 큰 걸 먼저 저에게 덜어주고 식사를 시작하곤 했습니다. 먹으면서 단 한 번도 기분 상한 적이 없었고 배려심 깊은 남편에게 저도 신뢰가 차곡차곡 쌓여 결국 결혼까지 하게 되었죠. 남편의 괴물 같은 식탐은 결혼 직후 드러났습니다. 저희는 약간의 거리가 있는 장거리 연애를 했던 터라 결혼하면서 제가 직장을 관두고 남편이 있는 쪽으로 내려와 신혼 살림을 차렸어요. 그래서 저는 신혼 때 잠깐 일을 쉬고 있었죠. 당연히 남편이 벌어오는 돈으로 저희 생활비를 꾸릴 수밖에 없는 건 당연하지 않나요? 그런데 남편은 어느 순간부터 제가 돈 쓰는 것을 너무나도 아까워하더라고요. 남편 출근시키고 오후에 잠깐 서점에 들러 제가 좋아하던 작가의 신간을 하나 구매했는데 그날 퇴근한 남편이 서점 영수증을 보고 난리가 났습니다. 돈도 안 벌면서 어떻게 팔천 원짜리 책을 덥석 살 수가 있냐며 조금 기다리면 도서관에서 공짜로 빌려볼 수 있는데 저더러 사치가 심하다면서 입에 침을 튀기며 잔소리를 하더라고요. 솔직히 남편이 저 만나기 전에 모아둔 돈도 별로 없어서 제가 착실히 모은 돈과 친정에서 받은 결혼자금으로 신혼집을 전세 계약한 거거든요. 그리고 성실하게 가사일도 하는데 제게 책 한 권 살 권리도 없나요?
그날 정말 많이 싸워서 펑펑 울었던 기억이 납니다. 그 이후로도 남편과 같이 마트에 가도 본인이 먹고 싶어하는 돼지고기, 소고기만 사려 하지 제가 좋아하는 닭고기류는 절대 사지 못하게 했습니다. 이유요? 자기가 번 돈으로 자기가 먹고 싶은 것만 사야 한다는 주의입니다. 저는 돈을 안 버니까 제가 좋아하는 거 절대 먹으면 안 된답니다. 그리고 과자 같은 것도 절대 못 사게 했어요. 저는 집에서 무조건 삼시세끼 밥만 먹고 살찌니까 중간에 아무것도 먹지 말라더군요. 그게 살 때문이겠어요? 제 입으로 들어가는 간식비가 아깝다 이겁니다. 같이 식탁에 앉아 밥 먹을 때는 또 어찌나 서럽던지요. 남편은 자리에 앉자마자 고기류부터 스캔을 싹 했습니다. 맛없는 나물 같은 건 은근히 저에게 밀어두고 맛있는 햄이나 불고기 같은 건 바로 본인 앞에 그릇을 옮기더군요. 제가 참다 못해 화가 나 왜 맛있는 건 당신 앞에만 둬? 나도 먹고 싶어. 그러니 중간에 둬. 라고 했더니 입이 대빨 나온 채로 가운데에 옮기긴 하더군요. 그러더니 다른 반찬 패스하고 불고기만 개걸스럽게 해치우더라고요. 덕분에 저는 불고기 한 세 점 겨우 먹었나? 그마저도 벌건 눈으로 제 젓가락이 어딜 향하는지 끈질기게 보더라고요. 입은 계속 불고기를 씹으면서요. 그러면서 본인은 남자라 많이 먹을 수밖에 없대요. 저는 본인 몸무게의 반도 안 되니까 자기가 많이 먹는 게 맞다고 합니다. 그래서 한 번은 햄을 엄청 튀겨서 산처럼 쌓아놨거든요. 그랬더니 안 먹더라고요. 너무 많아서 먹기가 싫대요. 정말 이해가 가지 않았습니다. 나중에 알고 보니 이건 식탐이었죠. 저는 식탐 있는 사람을 처음 본지라 진짜 순진하게도 남자는 다 이런가 하고 생각했네요. 그때만 해도 이혼 생각이 어렵더군요. 지금에야 조금만 안 맞아도 쉽게 이혼한다지만 거의 이십 년 전만 해도 아직 주변의 시선이 참 보수적이었어요. 저희 친정 아버지만 해도 저를 출가 외인 딸이라고 표현하셨으니까요. 저는 이혼하면 돌아갈 곳이 없다고 생각해서 너무 서글펐는데 제 마음을 유일하게 보듬어준 분이 바로 제 친정 엄마였어요. 결혼하기 전엔 엄마랑 참 많이도 투닥거렸는데 시굴리고 타향살이 하다 보니 엄마가 너무나도 그리워 밤에 눈물까지 나더군요. 그때만 해도 지금처럼 카톡이니 전화니 핸드폰 사용에 자유롭지 않아서 더 애틋했는지도 모릅니다. 부당한 결혼 생활을 하는 제 모습을 안타까워하셨고 아빠 몰래 저에게 몰래 돈도 쥐어주시며 이혼하고 싶으면 언제든 하라고 말씀은 해주셨지만 그렇게라도 제 마음을 알아주신다는 것에 저는 위안이 되었던 것 같아요. 이혼이라는 것은 정말 최후의 보류로 남겨두고 일단 남편 앞에서 당당해지고 싶다는 생각에 직장을 구했어요.
버스로 한 시간이나 가야 하는 동네의 출판사 사무직으로 재취업을 했고 운이 좋게도 연봉 조건도 괜찮아서 한 달에 백팔십만 원 정도는 받게 되었습니다. 당시 남편 월급은 백칠십만 원이었어요. 제가 더 버니 참 웃기게도 어깨가 올라가더군요. 월급 받자마자 남편 데리고 마트에 갔습니다. 제가 너무나도 좋아하지만 남편 눈치가 보여서 사지 못했던 닭고기부터 카트에 담았습니다. 담고 나서 남편 얼굴을 봤는데 그놈 아무 말 못하더군요. 정말 황당하면서도 뭔가 속이 시원하더라고요. 그때부터 제가 먹고 싶은 거 전부 다 사서 실컷 먹었고요. 이 맛에 맞벌이를 하는구나 싶어서 당당해지더라고요. 그래서 주변 사람들에게 전업하지 말고 맞벌이 하라고 전도 수준으로 설교하고 다녔습니다. 지금 생각하면 그냥 제 남편이 이상한 거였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식탁에서의 남편 식탐은 고쳐지지 않더라고요. 오히려 더 심해지면 심해졌어요. 이제는 제가 먹는 나물까지도 아까운지 식탁에 앉자마자 정말 일 분 안에 모든 반찬을 반토막 내버리더군요. 좀 천천히 먹어. 누가 뺏어가? 나 원래 빨리 먹잖아. 신경 쓰지 말고 먹어. 라고 말하며 우물거리는 남편은 역시나 눈은 제 젓가락에 향해 있었어요. 제가 뭘 먹는지 감시하려고요. 제가 연근조림에 손을 대면 남편은 연근을 다섯 개는 집어 먹었습니다. 같이 먹는다고 닭도리탕이라도 하잖아요. 남편은 닭다리 두 개부터 바로 채갑니다. 그리고 양손에 닭다리 두 개를 든 채 그야말로 개눈 감추듯 살을 뜯어 먹었어요. 제가 참다 못해 소리를 지르며 아니, 닭다리가 두 개뿐인데 그 두 개를 당신이 혼자 다 먹으면 어떡해. 난 배려도 안 해줘? 그랬더니 남편이 신경질을 내며 닭다리가 먹고 싶으면 말을 하지 그랬어. 너 먹는 거 가지고 왜 그래? 라고 하더군요. 적반하장도 유분수지. 나중에 알고 보니 이게 식탐 있는 사람의 전형적인 멘트라더군요. 먹는 거 가지고 그러지 말라는 말. 진짜 남편이랑 살면서 그 말을 오천 번쯤 들은 것 같네요. 그 이후로는 웬만하면 따로 먹으려 하거나 개별 그릇에 담아 일 인식처럼 내주곤 했어요. 그러니까 정상적으로 먹더군요. 딱딱 나눠줘야지 식탐을 안 부리는 겁니다. 남편은 식탁에서 제 입에 들어가는 게 아까운 거였지 딱히 음식에 욕심이 있는 사람이 아니었나 보더라고요. 그러던 와중 아이가 생겼어요. 미련하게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그 와중에도 아이는 생기더군요. 제일 먼저 아이의 식습관이 걱정되더라고요. 그래서 임신 사실 알자마자 남편 붙잡고 교육시켰습니다. 식탁에서 그렇게 개걸스럽게 먹지 말라고. 아이가 당신한테 배워서 밖에서 식탐이라도 부리면 학교에서 외톨이 된다 어쩐다. 귀에 딱지가 얹도록 가르쳤습니다.
그랬더니 고개를 끄덕이며 알겠다고는 하더군요. 솔직히 왜 이런 교육을 시어머니는 안 시켜주셨나 원망스럽더라고요. 시댁은 아들만 셋이고 남편이 가운데였는데 그래서 유독 먹을 것에 치열하게 경쟁했나 하는 생각도 들긴 합니다. 식탐도 잠잠하나 싶더니 제가 일을 관두고 나서부터 다시 시작되었어요. 출산 전까지 일을 다니려고 했는데 직장에서 눈치를 줘서 임신 팔 개월쯤 관뒀습니다. 만삭에 얼마나 먹고 싶은 게 많겠어요. 한 번은 수박이 너무 먹고 싶길래 남편에게 퇴근길에 사와 달라고 했습니다. 그때 한여름이었거든요. 남편에게 말하니 알겠다고 하더니 그날 사가지고 온 건 수박이 아니라 오이였습니다. 아니, 웬 오이야? 내가 수박 좀 사다 달라고 했잖아. 너 수박이랑 오이 모종 본 적 있어? 걔네 똑같은 애들이야. 크면서 하나는 둥그레지고 하나는 길쭉해지는 것뿐이지. 같은 박종류라고. 오이에 설탕 뿌려서 먹어봐. 수박 맛 나. 뭐라고? 아니, 임신한 부인이 수박 좀 먹고 싶다는데 그거 사오기가 싫어서 이렇게 핑계를 대? 아니, 오이는 다섯 개에 천 원인데 수박은 보니까 만 원이 훌쩍 넘잖아. 나중에 애기 태어나면 사줄게. 응? 이러더라고요. 그날 진짜 많이 울었습니다. 그냥 이혼할걸 하는 후회가 밀려들어왔지만 이미 배는 남산만한데 뭐 어쩌겠어요. 저 자신을 원망할 수밖에 없었죠. 그렇게 아이는 태어났고 너무나도 예쁘더라고요. 아이가 지 아빠를 쏙 빼다 닮아서 남편도 어화둥둥 아주 좋아했습니다. 자기 닮은 예쁜 딸인데 설마 딸 입에 들어가는 것도 아까워하나 싶었습니다. 그런데 설마가 사람 잡더군요. 하루는 분유를 유심히 보더니 이것보다 더 싼 게 있을 텐데 왜 이걸 사냐고 묻더군요. 제가 이것저것 따져보고 그게 제일 나아서 샀다고 말했더니 입이 대빨 나온 채로 어딜 나가더니 가격이 저렴한 모 브랜드 분유를 한 박스 가져오더군요. 이제부터 이걸 먹이래요. 제가 그때 처음으로 남편 싸대기를 때렸습니다. 정말 웃기게도 뺨 한번 맞더니 정신 차렸는지 그 이후로는 먹는 거 가지고 지랄하는 게 좀 잠잠해지더라고요. 그래도 식탐은 여전한지 제가 분유 타고 있으면 옆에 꼭 와서 한 숟가락씩 얻어먹었고 너무 맛있다고 좋아하더라고요. 야금야금 오며가며 한 숟가락씩 먹는 건 알고 있었는데 하루는 분유통을 열어봤더니 분명 몇 시간 전만 해도 중간쯤 차있던 분유가 바닥이 나 있더라고요. 남편이 출근 전에 다 먹어버리고 간 거였어요. 거짓말 아니고 정말이었습니다.
그때 남편에게 전화해서 소리를 고래고래 지르며 또 이딴 짓 한 번 더 하면 이혼한다고 엄포를 놓았더니 그 이후로는 분유에 손 안 대더라고요. 제가 이 얘기를 같은 동네 엄마들에게 했더니 다들 깔깔 웃더라고요. 그냥 재미있는 에피소드인 줄 알았나 봐요. 속이 답답해지더라고요. 그렇게 아이가 커가면서 저는 남편의 식탐을 쳐내느라 너무나도 피곤했어요. 밥상에선 아이 몫의 고기를 반드시 덜어서 따로 챙겨줘야 했어요. 안 그러면 남편이 홀라당 다 먹어버리니까요. 나중엔 저 나름대로 노하우도 생겨서 저녁은 식판에 덜어주거나 아예 한 그릇 음식으로 냈어요. 중간중간 먹는 것 때문에 크고 작은 일들이 당연히 많았죠. 지금 생각나는 것 중 몇 개만 말해보자면요. 아이가 햄버거가 너무 먹고 싶다고 해서 어느 주말 셋이서 패스트푸드점에 갔습니다. 각자 세트로 시켜서 먹자고 했는데 남편이 본인은 배가 별로 안 고프니 햄버거 단품 하나만 딱 먹고 싶다고 하더군요. 저랑 아이는 배가 고팠기 때문에 치즈 스틱까지 나오는 세트를 각각 주문했고요. 그런데 음식 나오자마자 남편이 자기 햄버거는 본체에만 채 하더니 갑자기 치즈 스틱들을 와락 집어 입에 다 털어놓더라고요. 치즈 스틱은 총 네 개였는데 그 중에 세 개를 남편이 먹어버린 겁니다. 아이는 당연히 놀라 울었고 저도 남편에게 왜 그러냐고 타박했더니 남편이 삐져서는 왜 먹는 거 가지고 그래? 아, 그냥 갑자기 치즈 스틱이 먹고 싶어질 수도 있지. 라고 하면서 본인이 더 버럭 성을 내더라고요. 정말 정 떨어졌습니다. 머리가 커진 아이가 그런 거 배울까봐 너무나도 겁이 났고 식습관 교육만 더 가열차게 했네요. 아이도 커가면서 본인 아빠가 이상하다는 걸 알았는지 같이 밥 먹으려고 하지 않더라고요. 그런 거 보니 제가 빨리 돈을 벌어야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아이 초등학교 삼 학년 때쯤 재취업을 했죠. 남편 식탐도 좀 잠잠해지나 싶었는데 역시나 맛있는 거 앞에서는 눈이 돌아서는 지 딸도 몰라본 채 우걱우걱 짐승처럼 먹더라고요. 외식도 하기 싫어지더라고요. 어느 날은 아이가 돼지갈비가 너무 먹고 싶다고 하길래 집 근처 고깃집에 갔습니다. 남편에게 전화 걸어 퇴근하면 고깃집으로 오라고 하고 저랑 아이 먼저 식사를 하고 있었는데 이게 웬일인지 남편이 뛰어왔는지 땀에 절여져선 헉헉거리며 도착하더라고요. 그러더니 자리에 앉자마자 하는 말. 지금까지 몇 인분이나 먹었어? 이러대요. 그래서 아직 둘이 이 인분도 다 못 먹었다고 하니 남편이 바로 사장님을 불러 오 인분을 추가하더라고요. 그러더니 불판에 고기를 한아름 부어 마구 굽더니 그걸 개눈 감추듯 또 먹어버리는 겁니다. 주변 테이블에서 쑥덕대며 쳐다보고 진짜 창피해 죽는 줄 알았습니다.
제가 남편에게 물었죠. 왜 그렇게 뛰어왔냐고. 그러니까 저랑 딸아이가 다 먹어버릴까봐 걱정돼서 왔답니다. 저희가 과식해서 배탈 날까봐. 그게 무슨 이유라는 건지. 뭐 그런 일이 비일비재했습니다. 아이는 자연스레 아빠랑 뭐 먹는 거 싫어하면서 정도 많이 안 붙는 것 같았고 저도 이제는 왜 사는지 모르겠더라고요. 가족 입에 들어가는 음식이 그리도 아까우면 혼자 살아야 하는 거 아닙니까? 남편 붙잡고 울고불며 하소연도 해보고 화도 내보고 진짜 하는 데까지 저도 다 해봤어요. 남편 끌고 가 상담도 당연히 해봤습니다. 그런데 남편도 본인이 제삼자 앞에서 그런 치부를 들키는 게 창피했던지 선생님 앞에서는 본인이 그런 적 없다며 제가 오버하는 거라고, 도리어 와이프인 제가 식탐이 많아서 본인이 힘들다며 뒤집어 씌우더라고요. 그냥 답이 없는 인간이었습니다. 식탐은 날로 늘어가 어느 날은 남편이 퇴근하면서 웬일로 입맛이 없다고 하면서 바로 안방에 들어가더군요. 그런데 안방 화장실에서 막 개어내는 소리가 들리기에 남편을 닥달하니 점심에 햄을 좀 많이 먹어서 체한 것 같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알고 보니 그날 회사에서 직원 선물로 통조림 세트가 들어왔는데 집 올라오기 전에 주차장에서 익히지도 않은 스팸 세 통을 혼자 먹어버린 겁니다. 그 짜디 짜고 기름기 많은 스팸을 익히지도 않은 채 세 통이나 먹어버렸으니 당연히 탈이 난 거죠. 남편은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래도 그 후 몇 년 동안 아이 생각해서 어떻게든 잘 살아가 보려고 노력은 했습니다. 결정적인 사건이 터진 건 얼마 전이었죠. 아이 중학교 입학할 때쯤 친정엄마가 뇌경색으로 갑자기 쓰러지셨는데 기적적으로 의식은 찾으셨지만 신체의 일부분이 불편하게 되셨어요. 마비가 온 거죠. 그 상태에서도 집안일을 하신다고 몸을 움직이시다가 일상사고로 고관절 골절이 생겼고 그거 치료한다고 수술했다가 급성 폐렴에 걸리셨어요. 근데 순식간에 악화가 되더니 입원 일주일 만에 갑자기 병원에서 돌아가셨습니다. 청천벽력과도 같은 비극이었습니다. 정신도 못 차리겠더라고요. 어떻게 장례를 치렀는지 사실 잘 기억이 안 납니다. 딸아이 앞에서 정신 차리려고 노력은 했지만 많이 무너진 모습을 보여준 것 같아요. 엄마 유품 정리하려고 친정에 가니 엄마가 저희 남매 보내주신다고 배추김치랑 알타리김치를 담궈 놓으셨던데 불편하신 몸으로 만드신 거라 양이 많지가 않았어요. 그거 제 남동생이랑 눈물 펑펑 쏟으며 나눠 갖고 올라왔는데 가슴 속에서부터 뜨거운 게 올라와 단 한 조각도 못 먹겠더라고요.
애초에 먹으려고 가져온 것도 아니었고 그냥 친정엄마 냄새라도 이렇게 맡을 수 있어서 다행이라고 생각하며 냉장고 안에 보관해두고 이따금씩 열어보며 쓰다듬곤 했습니다. 남편도 제 딸도 그거 알고 있었고요. 한밤중에도 일어나 냉장고를 열어 엄마가 해주신 김치 냄새를 맡으며 울었습니다. 그렇게 두 달쯤? 김치 냉장고 안에 있지 않아서 그런지 금방 익어가더군요. 그런데 남편이 알타리 무를 유심히 보더니 이거 지금 너무 맛있게 익었는데? 봐봐, 투명하고 냄새도 아주 톡 쏘는 게 엄청 맛있어 보여. 이러더라고요. 제가 도끼눈을 뜨며 그거 절대 먹을 생각하지 말라고, 그거 먹으면 인간도 아니라고 뭐라고 했더니 조용히 김치통을 집어넣더군요. 그런데 제가 친정아빠 일로 하루 집을 비운 사이 남편이 그 알타리 김치를 먹어버린 겁니다. 그것도 한 통 전부 다요. 제가 엄마 생각하느라 고춧가루 하나도 먹지 못하고 냄새만 맡으며 울었던 거 알면서 그 엄마의 마지막 김치를 남편이 지 야식으로 라면 먹으면서 홀라당 다 먹어버렸더라고요. 남편 평소에 라면 먹으면서 김치도 잘 안 먹습니다. 그런데 굳이 꾸역꾸역 그 친정엄마의 마지막 김치를 한 통 다 먹어버린 건 무슨 심보였을까요? 그것도 설거지도 안 해놓은 채 싱크대에 김치국물 다 묻어있는 그 김치통이 나뒹굴어져 있길래 그때 한 겁니다. 제가 눈이 돌아서 남편에게 이거 뭐냐고 들고 따졌어요. 그랬더니 남편놈 하는 말. 아니, 조금만 더 있으면 너무 익어서 상할까봐 내가 먹어버렸어. 하늘에 계신 장모님도 그건 원치 않으실 거 아니야. 그래서 내가 정리하는 셈 치고 먹었지. 왜 이렇게 예민해? 라고 하는데 정말 이게 인간인지 괴물인지 모르겠더라고요. 뭐라고? 왜 예민하냐고? 당신 그 김치가 나한테 어떤 의미인지 잘 알잖아. 내가 그 김치 열어보면서 우리 엄마 생각에 수십 번도 더 울었어. 우리 엄마 마지막 김치고 나는 이제 다시는 먹어볼 수도 없는데 그걸 꼴랑 라면 먹으면서 홀라당 다 먹어치운다는 게 말이 돼? 나는 이제 우리 엄마 김치 어디서 먹어? 우리 엄마 냄새 어디서 맡냐고! 라고 하면서 울부짖었더니 당황해 하더라고요. 그러더니 또 그 지긋지긋한 말. 당신 진짜 너무한다. 먹는 거 가지고 왜 그래? 그 말에 저는 마지막 이성이 끊겨버렸습니다. 그대로 남편 뺨을 내리치고 이혼하자고 했죠. 남편이 저더러 너무하다면서 어떻게 김치 때문에 이혼할 수 있냐며 말도 안 된다고 소리를 지르더군요. 그러거나 말거나 저는 이제 그 인간이랑 살고 싶지도 않고 살아야 할 이유도 없습니다. 지금까지 이십 년 가까이 어찌저찌 살긴 했지만 앞으로 남은 시간은 이십 년보다 더 길 거 아니에요. 이런 인간을 어떻게 내 배우자로 삼고 살아갑니까? 그리고 아이한테도 면목이 없어요. 아이 몫의 분유도 훔쳐먹던 아빠인데요.
이렇게 제정신 아닌 인간인데 늦게라도 이혼하는 게 아이한테 낫겠다 싶은 생각이 들더군요. 그래서 학교 다녀온 아이 붙잡고 최대한 좋게 포장해서 이러이러한 이유로 이혼하려고 한다고 말했더니 아이도 펑펑 울면서 제 마음을 이해한다고 하더군요. 제가 그래도 아빠는 미워하지 말라고 잘 설명해 주긴 했는데 그건 아이가 결정할 몫이겠죠. 저는 협의 이혼을 요구한 상태이고 아이와 같이 쭉 살아갈 이 이십사 평짜리 전셋집 하나면 된다고 했습니다. 위자료도 양육비도 필요 없으니 이 집에서 당신만 나가라고 했더니 본인은 절대 받아들일 수 없다고 합니다. 그래서 소송을 하겠다고 하니 펑펑 울더군요. 이제 다시는 안 그러겠다고 하는데 그 말을 어찌 믿나요? 시어머니까지 찾아와 처음엔 어머님도 그깟 김치 때문에 이혼을 하냐면서 저에게 호통치시더니 제가 계속 이혼할 의지를 비추니 마침내 당신께서 아들을 잘못 키웠다고 하시며 저를 붙잡고 우시더라고요. 저는 무조건 이혼할 겁니다. 이제라도 모든 걸 바로잡고 저와 제 아이랑 단정하고 평화롭게 잘 살고 싶어요. 이런 제가 정말 너무한가요?